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식품건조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대우 5단 식품건조기입니다. 저렴이 식품건조기로 막 쓰기 좋은 제품이고 다이얼식으로 작동법 간단합니다. 작동 소음 약간 있습니다. 4위는 세원 농산물 건조기입니다. 농가와 업소용 건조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10채반으로 대용량이며 균일하게 건조됩니다. 3위는 리큅 미니 식품건조기입니다. 미니 식품건조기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1인 가구용으로 좋은 제품이며 쿨 다운 모드 지원합니다. 2위는 오쿠 대용량 식품건조기입니다. 대용량 식품건조기로 스댕으로 위생적이며 작동법 간단하고 자주 많이 말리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1위는 델루체 5단 식품건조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식품건조기로 일반 가정용으로 쓰기 좋고 8단계 온도 조절 가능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